간편 비움 시스템 레버가 복귀되지 않거나 내려가지 않으신가요? 간편 비움 시스템 동작부 상단에 먼지가 끼인 경우 간편 비움 시스템 레버가 끝까지 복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먼지통과 큰 먼지 분리망 사이에 단단한 이물이 끼인 경우 간편 비움 시스템 레버가 내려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강제로 레버를 내리지 마시고 이어지는 안내에 따라 조치해주세요. 이물을 제거하기 위해 먼저 본체에서 배터리를 분리해주세요. 먼지통을 열어 쓰레기통에 먼지를 비워주세요. 틈새 흡입구를 넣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큰 먼지 분리장치를 분리해주세요. 큰 먼지망을 분리한 청소기 본체를 필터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놓아주세요. 레버를 고정한 채로 청소솔을 이용해 틈새에 끼인 먼지를 제거해주세요. 레버를 내린 상태로 본체를 뒤집어 빼낸 먼지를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